특검이 지방선거용? 작심 비판하는 최혁진 의원.
종합특검과 관련해서 오늘 국민의힘에서 지방선거용이다 이런 비판들을 하십니다. 저는 무소속이니까 저희 의원실에서 지방선거 나가는 사람 아무도 없기 때문에 저는 여기저기 치우치지 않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얘기하겠습니다. 종합특검이 무슨 지방선거용입니까? 제대로 내란 세력 척결하자라고 하는 것이죠. 국민의힘이 반성을 안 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 1일날 국립서울현충원 참배를 했더라고요. 방명록에 뭐라고 적었는가? 민유방본, 정제양민 이렇게 적었습니다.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고 정치는 국민을 섬기는 일이다. 그래서 뭘 하겠다는 건데 7일날 기자회견하는 내용을 보니까 당의 가치와 방향을 재정립하고 전 당원의 뜻을 물어서 당명 개정하겠답니다. 당명 개정! 예? 중고차가 색깔 바꿔 입으면 새 차 됩니까? 당명 개정이 자기들이 지금 역사 앞에 반성하는 길입니까? 그리고 와서 특검을 반대합니까? 특검에 돈이 들어간다고요? 내란 때문에 국고 손실이 얼마가 났습니까? 민간의 자산이 얼마가 작살이 났습니까? 수조 원대의 돈이 공중으로 날아갔습니다. 아니 지금 특검에서 쓰는 돈이 캄보디아 갖다 주는 돈입니까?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게 하는데 수백억을 쓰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그래야 다시 반복되지 않죠. 반복되면 수조 원, 수백조 나라가 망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합니까?